아, 더 미스터 먹기십니다. 아, 구독자 여러분, 제가 오랜만에 또 색다른 차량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방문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면요, M리무진을 방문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차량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됐는데, 제가 머타용 이 세를 출산했다 보니까 요즘 패밀리카를 상당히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뭐 미국의 에스컬레이드, 뭐 현대 팰리세이드. 근데 또 자녀를 둔 아버지들의 최고의 최적화된 차량이 뭡니까? 바로 카니발 아니겠어요? 근데 머타용은 또 특별한 걸 원합니다. 바로 카니발 리무진이죠. 그 중에서도 M 리무진을 방문해서 특장 카니발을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자, 실내로 지금 들어왔는데 지금 보세요. 지금 카니발이 이렇게 딱 서 있는데 일반 카니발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 카니발을 또 설명하는 데 있어서 도와주실 분이 계시는데, 또 M리무진에 또 크리에이터 분이 계신다고 합니다. 바로 세린님을 모셔보고 같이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또 우리 세린님 모시고 또 카니발 M리무진을 간단하게 둘러보면서 구경도 하고 설명도 들어보려고 하는데, 아, 간단하게 우리 머타용 채널 구독자분들 위해서 세린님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M리무진 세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박수 쳐주세요. 최초로 제, 제, 제 채널에 최초로 여성 게스트분이 나왔습니다.
아, 진짜요?
네.
아, 영광입니다. <laughs>
제가 사실 이 세를 출산을 해가지고 요새 어, 네, 요새 너무 카니발 이 패밀리카에 대해서 관심을 너무 갖고 있는데, 마침 또 이렇게 또 M리무진에서 연락을 주셔서 또 구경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네, 축하드려요. 봤어요. 네.
네.
아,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일단 제가 오늘 카니발 그 M리무진을 싹 한번 둘러보고 궁금한 부분이 있어서 또 세린님의 도움을 좀 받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한번 차를 한번 싹 둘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네, 이, 이따가 다시 뵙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시죠.
아, 또 이렇게 세린님하고 뒷자리에 앉아서 간단하게 이 카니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딱 들어왔는데 바닥이 제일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예.
사실 순정 카니발은 이런 바닥 안 주잖아요.
막 이런 그 먼지 잘 묻는 약간 털 보송보송 나오는 그런 바닥으로 돼 있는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순정 카니발은 직물로 되어 있어서 관리하기 되게 어렵잖아요.
예. 아, 맞아요.
아이들이 뭐 주스 쏟고 커피 쏟으면요, 이게 흡수가 되고, 그럼 스팀 세차해야 돼요.
맞아요.
근데 스팀 세차 비싼 거 아시죠?
아, 맞아요. 엄청 비싸죠.
근데 저희가 평탄화 작업을 통해서 이 요트 플로어를 기본으로 드립니다.
크, 요트 플로어야. 배, 약간 배 탄 느낌이야.
그쵸? 맞아요.
<laughs> 와우.
그만큼 내구성이 좋습니다.
아니, 제가 살짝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이렇게 막 비벼봤는데도, 야, 이거 스크래치 면이나 강도 면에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안 나요. 좋아요.
예.
맞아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도 돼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뭐 눈이 왔을 때나 비 왔을 때도 충분히 미끄럽지 않게 탈 수가 있어요.
오.
아, 근데 제가 그 일반 카니발들 가격을 좀 알고 있는데 혹시 이 M리무진 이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의 가격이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 네. 아, 노블레스 등급으로 오, 네, 깡통이 아닙니다.
네. 깡통이 아니다. <laughs>
오천팔백만 원대입니다.
오천팔백이요?
네.
이 차 근데 일반 카니발이 아니라 리무진이잖아요.
그쵸.
아니, 기아에서 나오는 리무진 차량도 가격이 되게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그쵸. 한 칠, 팔천 넘죠. 근데 뭐 리무 시트도 없고 요트 플로어도 없고 이런 디자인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근데 비싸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 구성 그대로 오천팔백만 원대에 만나볼 수 있어요.
아니, 뭐 남는 게 있어요, 그럼요?
없습니다. 원래 판매자가 더 많이 팔려면 남는 게 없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 차량이 보니까 아까 제가 촬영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들었는데, 아니 또 바로 즉시 출고도 가능하다면서요.
네. 그쵸. 즉시 출고로 이 뉴 패밀리 차량이 이제 등급도 노블레스, 시그니처, 그래피티, 프레스 없습니다.
와, 그러면 지금 카니발 리무진을 지금 찾으, 찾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희소식일 수밖에 없겠는데요?
그쵸. 그리고 유종도 저희가 세 가지 다 준비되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가솔린, 디젤, 그리고 하이브리드까지.
하이브리드까지. 크, 이거 진짜 희소식인데?
사실 하이브리드 지금 한 팔 개월 이상 걸리거든요, 받으려면.
맞아요.
근데 하이브리드까지 저희가 네, 즉시 출고 준비가 되어 있어요.
즉시 출고? 어, 그러면 기다리실 필요 없이 M리무진 연락 주시면 바로 그냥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로 그냥 팍! 오천팔백만 원에 딱 출고 가능한 거 아니에요?
그쵸. 최저가가 오천팔백만 원대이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이 어떤 유통, 어떤 등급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네. 네. 아, 그럼 이 차량 제가 지금 딱 앉아봤는데 솔직히 아, 이렇게 어떻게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일 수 있는데, 아니 이게 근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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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수동이네요 또?
네. <laughs> 그쵸. 이게 어쨌든 좀 의전 차량까지는 굳이 부담스럽다.
네. 네.
나는 필요 없다. 그리고 좀 아이 이제 막 태어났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의전 차량까지 아, 좀, 아, 부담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뉴 패밀리 차량으로 선택하시면 되는데, 아까도 이렇게 뒤로 확 제껴지는 게 순정에서는 못 제껴집니다.
어, 부담이다 약간. 네. 맞아요. 예전에 카니발 잠깐 타봤을 때 여기 약간 턱이 있어서 걸리더라고요.
네, 여기 뒤에 luggage가 걸려가지고 뒤로 못 젖혀요.
네.
근데 슝.
근데
<laughs>
바로 잠을 때려버릴 수가 있다.
맞다!
어, 어, 이건, 어, 이건 너무 메리트인데요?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또 네, 회전.
회전이 된다고요? 이게 의자가 돌아간다고요?
네, 돌아갑니다.
어, 그럼 한번 돌아가는 거 한 번만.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네네. 아, 이렇게 의자를 돌렸는데, 야, 이게 의자가 이렇게 뒤로 기본 카니발은 안 돌아가잖아요.
안 돌아가죠? 다 돌아갑니다.
근데 이렇게 딱 돌리고, 야, 여기 뒤에 시트에 딱 발까지 올려가지고 편안하게 또 이렇게 앉아 있을 수가 있네요, 또.
맞아요. 근데 저희가 또 삼 열이 이 롱 레일을 자체 제작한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또 이동이 더 많이 돼요.
어?
다리를 그냥 뻗으셔도 되지만 이 시트를 앞으로, 앞으로 그냥 가져오시면 돼요.
아.
네, 이렇게 가져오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다리가 짧든 길든 그냥 편안하게.
그리고 삼 열도 뒤로 확 다 제껴져요.
와.
이렇게, 이렇게,
와, 이거 대박이다.
이렇게 다 제껴져요.
그냥 바로 그냥 침대가 돼버리네요, 여기 이렇게.
근데요, 유튜버님, 약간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네. 네.
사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쓰고 우리 가족과 함께 쓸 건데 이런 잡소리나 이런 게 안 좋으면 좀, 그리고 우리 아이가 자고 있는데 떨그럭 소리가 나고 끼끼 소리는 어떻게 써요?
맞아요. 아, 그쵸, 그쵸. 어, 좀 신경 쓰이죠, 아빠로서는.
그렇죠.
네.
근데 저희가 이 회전판도 자체 제작하고 연구하고 개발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잡음 소리도 없습니다.
음. 오.
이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새 거여서 잡음 소리가 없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었는데 저희는 아닙니다.
음, 네.
이 상태 그대로 오 년을 쓰시든 십 년을 쓰시든 잡소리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 회전판도 저희가 이 노출 부위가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막 우리 아이들이 뭐 맨발로 탔을 때나 사실 차에서 좀 오래 앉았을 때 신발 벗고 싶잖아요.
네네네.
그럴 때 이렇게 딱 발을 놓는데 여기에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아니면 발에 상처가 나면 아프잖아요.
음, 그쵸.
근데 저희가 다 깔끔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안전하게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칠 일이 최소화했다.
그렇죠.
아, 그리고 천장이 보니까 뭐 은하수 막 펼쳐져 있고 막 조명 반짝반짝하게 들어와 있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제일 인기 많은 루프 디자인 모델인데 이게 엠플렉스 스페셜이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저희가 이 모든 보조등, 독서등, 지금 메인 등까지 싹 다 금형 제작이에요. 금형 제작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품질이 진짜 고퀄리티인데, 그리고 거기다가 양각, 음각으로 딱 맞게 만들었어요. 사실 타사도 이렇게 예쁘게 루프 디자인 되어 많거든요.
오. 네.
저희는 양각, 음각을 딱 맞게 만들어서 이런 잡음 소리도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되게 이런 이음새나 마무리가 되게 깔끔한 게 딱 눈에 보이거든요.
그쵸?
아, 근데 세리님, 제가 사실 제 와이프랑 피크닉이나 차박 그리고 캠핑 같은 것도 되게 좋아라 하는 편이거든요.
네. 네. 아, 네.
근데 이 차량은 사실 이렇게 뭐 침대처럼 돼 약간 누울 순 있는데 이렇게 막 차박까지는 가능할까 약간 좀 의구심이 들거든요.
그쵸. 음, 애매하긴 하죠.
네. 그래서 혹시 보니까 또 차박 가능한 차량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 차량도 보여줄 수 있나요?
아, 있습니다. 가시죠.
네, 가시죠. 와, 이게 세리님이 말씀하신 차박과 피크닉이 가능한 그 카니발이네요.
그쵸. 맞아요.
아니, 제가 이렇게 뒤에 누워봤는데 제 키가 백팔십사고 또 체격이 작지 않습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와,
이 여유 공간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남아 돌아요. 지금 남아 돌면서 옆에다 애기 딱 눕혀놓고 옆에 와이프 앉혀놓고 하면은 최고의 차박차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근데 확실히 아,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아니, 앞에 차도 너무 마음에 든다고 생각했는데 이 차량 색깔 너무 완전 미친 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 저희가 즉시 출고에 또 색상이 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 어, 그래요?
그것은 여기 아래 번호로 문의 주세요.
네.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뒷자리로 가서 앉아서 한번.
저희 한번 앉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 차량 차박과 피크닉이 가능하고 좀 더 공간 활용도가 좋은 차량으로 왔는데, 아니 아니 시트부터가 달라요.
어때요?
저 지금 뇌가 녹고 있습니다 지금.
달라요. 진짜 달라요. 물론 우리 뉴패밀리도 정말 정말 좋지만 이 엘레강스 나인이 저희 M리무진에서 최다 판매 모델이거든요.
아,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어요. 어, 케이 쓰리 보러 가다가 케이 파이브 보게 되고, 케이 파이브 보러 가다가 케이 세븐 보게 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laughs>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앞에 일단은 가성비 있고 가족들이 타기 좋은 패밀리카를 딱 보여주시고, 그 다음 바로 좀 더 고급진 차량으로 가게 되면은 야, 여기에 눈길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음. 맞죠.
네.
이게 또 의전 차량이다 보니까 많은 기능들이 숨겨져 있는데 우선 이 엘레강스의 최고의 장점이 저상 시트라는 거예요.
네. 아, 시트가 낮다.
네. 사실 우리 고속버스 생각을 해보면 되게 시트가 붕 떠 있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면 승차감도 안 좋고 몸이 흔들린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우리 어르신들이나 우리 아이들이 탔을 때 멀미가 나고.
아, 그럴 수 있지.
근데 저희 엘레강스 나인에는 저상 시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고도 지금 무려 이십삼 센티미터예요.
저상 시트. 그러니까요. 제가 사실 이 저상 시트 체감을 위해서 살짝 일어나 보면은 원래 카니발 리무진이 높다고 한들 이게 제가 딱 이렇게 섰을 때 어느 정도 편안함이 좀 느껴지거든요. 짐을 실을 때도 들어와서 이렇게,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맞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저상 시트가 아니면 막 좀 높다 보니까 아무래도 몸이 좀 엉거주춤하는 그런 뉘앙스가 발생할 수 있는데, 어, 이 차량은 그런 것들이 문제가 없다.
없죠. 사실 하이리무진 구매하시는 분들은 전고를 더 높게 하려고 구매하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거기에 고상 시트가 있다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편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엘레강스 나인에도 이렇게 저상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 안에는 또 팔걸이가 지금 좀 잘 되어 있는데 이게 저희 M리무진만의 전매 특허예요.
어, 네. 아, 특허예요 또 이게?
네. 저희가 지금 사실 차박 모드로 변신을 했지만 이 팔걸이를 자 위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어요.
오.
그래서 네, 고정이 아니에요.
아니, 고정만 되는 게 아니었네요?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한 게요.
오.
이게 각도 조절이 하나하나 다 돼요.
오, 그러네.
지금 그냥 이게 하나, 둘, 셋 이게 아니라 지금, 지금 미세하게까지도 다 조절이 가능하거든요. 지금 여러분들.
네. 그리고 또 이 시트가 그 기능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안마 시트도 있고, 그리고 열선 통풍, 그리고 뭐 무중력 모드까지 된다면서요.
네. 무중력 모드까지 다 됩니다.
아니 무슨 자동차 안에 무중력 모드, 이거 뭐 그 알잖아요.
<laughs>
그 요즘에 막 티비 보면은 안마의자, 그게 카니발에 달려있다.
맞아요. 달려 있습니다. 그걸 해낼 수 있는 건 저희 M리무진입니다. 그리고요, 통풍 열선이 삼 열까지 되는 데는 거의 없거든요.
아, 보니까 아까 뒤에도 지금 통풍하고 열선 다 된다고.
네. 맞아요. 삼 열 통풍 열선이 다 되기 때문에 우리 온 가족 모두 사계절 내내 따뜻하고 시원하게 쉬실 수가 있습니다.
쾌적하게. 네.
자, 지금 비닐로 잠시 덮여져 있지만 여기서 전동으로 딱 직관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여기 컵홀더도 있고 유에스비 단자도 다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어요.
아, 되게 고급스럽게 근데 이렇게 디스플레이로 나오네요.
네, 다 디스플레이로 나오고 뒤에 물리 버튼도 있기 때문에 그냥 우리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그 위치에마다 다 버튼이 있어요.
네. 오.
그리고 지금 모두 뉴패밀리나 엘레강스도 다 아이소픽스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카시트 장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네. 사실 이게 저 같은 유부남, 아이가 있는 분들한테는 최고 중요한 거거든요.
네, 맞아요. 꼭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차박 모드가 되는 이 더 뉴 엘레강스 나인, 이렇게 뭐 누워서 티비 딱 보실 수도 있고, 이게 다 기본입니다.
그니까요.
지금 나가는 게 다 기본이고요. 저희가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저희가 트리밍 작업 잘해요.
트릭이 뭐예요?
지금 보시면요, 가죽 트리밍이 정말 잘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아, 그러네.
어, 저는 그런 얘기 들었어요. 어, 이거 도색 작업만 한 줄 알았더니 자세히 보니까 아니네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죽을 약간 씌운 거 아닌가요?
맞아요. 저희가 이런 라운드 부분 있잖아요.
네.
여기도, 여기 안에도 다 라운드, 모서리 부분 진짜 마감 퀄리티가 진짜 좋아요.
어, 그러니까요.
저는 항상 고객님들한테 그래요. 타사 가보셔서 직접 두 눈으로 보고 저희 거랑 비교해보세요.
비교를 한번 해봐라.
네.
그러면 M 리무진을 찾을 수밖에 없다.
그, 그쵸. 그만큼 퀄리티가 이 구성으로 나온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너무너무 좋고 지금 일 열, 이 열 luggage 트렁크 모두 저희가 다 트리밍 해드릴게요.
그러면 즉시 출고 가능하다고 하셨는데 혹시 그럼 이 차량의 소비자 가격은 어느 정도로 시작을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아, 이거는 사실 정말 우리 고객님들이 어떤 뭐 루프를 선택하든지 어떤 걸 선택하냐가 좀 달라요.
음,
네, 그거는 이쪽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네, M 리무진으로 연락 주시면.
자, 이 열을 원상복귀하기 전에 제가 회전 기능을 한번 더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이렇게 차박 모드로 변신을 해서 마주보게 할 수도 있지만요. 이 회전 기능 양방향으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구십 도, 안쪽으로 백팔십 도 돌아가는데요. 바깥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너무 스무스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구십 도 돌렸습니다. 이럴 때 뭐가 좋냐면요, 낚시 가시는 분들.
오, 어, 근데 이게 진짜 차 후면으로 해갖고 이렇게 원래 차를 대놓고 뭐 바다를 본다거나 어, 이렇게 피크닉을 즐기는데 차를 옆으로 댄 다음에 의자를 이렇게 돌려놓으면은 옆에서도 가능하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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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 열 다시 원상복귀해서 앉아볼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차량이 또 이렇게 이동하고 있다라는 느낌으로 시트를 다시 돌려서 이렇게 이 열로 앉아서 왔는데 너무 편한데요?
네. 어떤가요? 그쵸? 근데 이게 지금 legroom도 되게 넓어요.
네. 그러니까 여기가 진짜 리무진이에요, 그냥.
지금. 그쵸.
네.
다리 놓는 공간도 정말 넓기 때문에 그 유튜버님처럼 키가 크신 분들도 충분히 공간 활용이 된다는 거.
네.
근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이 열 의전 차량 시트잖아요.
네.
그럼 의전 차량 시트는 기능이 많기 때문에 뚱뚱하단 말이에요.
많이 뚱뚱한 소파처럼.
그쵸. 그럼 타사 특장업체 가보시면 이 시트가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시트 이동을 따로 해서 이 열이랑 삼 열이 넘어가야 된단 말이죠.
음.
근데 저희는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서 충분히 넘어가실 수가 있다.
네, 사이에 공간이 활용이 되어 있다.
맞아요. 이십 센티미터까지 떨어져 있는 데는 저희밖에 없어요.
어, 진짜 유일한 건가요?
네, 그 이상은 없어요.
와.
그 이상은 저희밖에 없습니다. 이건 제가 자부할 수 있어요.
와우.
지금 이 차량에는 바닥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요. 아까 제가 저기 앞에 봤던 차량은 그냥 나무 요트 플로어처럼 돼 있었는데 얘는 뭐 대리석 마냥 막 깔려 있네요.
맞아요. 지금 이 대리석 바닥이랑 요트 플로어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하신데요. 취향껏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트 플로어도 실제 사용되는 요트 플로어 바닥 보실 수가 있고요. 아니다, 뭔가 나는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좋다 하시면 뭐 대리석 바닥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즉시 출고 안에 들어가 있는 모델들이기 때문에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 전에 저희가 이미 고객님들이 원하셨던 걸 다 파악해놔서 미리 만든 거예요.
음, 취향을 다 고객들의 니즈를 맞출 수 있다.
그쵸? 그쵸. 여러 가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상담 받아보시고 바로 차량 가져가시면 됩니다.
즉시 출고.
즉시 출고. 즉시 출고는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그쵸.
사실 이게 카니발 하이리무진이잖아요. 그러면 이 루프도 정말 중요하겠죠.
아, 그러니까요. 이 천장이 또 다르다면서요.
다릅니다.
네.
밖으로 한번 나가실까요?
네.
좋습니다.
바깥으로 나왔는데 또 우리 사장님께서 뭐 이 차량의 루프의 강점을 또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그렇죠. 사실 순정에서는 스틸 루프를 다루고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저희 M리무진도 스틸 루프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진짜요? 어?
네.
원래 이렇게 뭐 개조를 하게 된다고 하면 거의 다 에프알피를 많이 쓰는 편인데 또 스틸 루프가?
맞아요. 그렇죠.
네.
저희 에프알피도 자체 생산해서 만들고 있지만 스틸 루프도 자체 생산해서 만들었습니다.
어.
저희가 무려 삼십억 원이나 들여서 네.
삼십억이요?
저희 대표님이 미쳤습니다.
삼십억? 어, 대표님이 진짜 미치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정말 내구성도 좋고요. 이 스틸 루프 에이에스가 오 년까지 돼요.
<laughs> 와, A,
순정은 삼 년, 저희는 오 년.
와, 에이에스까지 이렇게 보장해주면 스틸 루프 안 할 이유가 없는데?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스틸 루프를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스틸 루프가 저희가 금형 프레스 작업을 했어요.
오.
금형 프레스 작업으로 똑같이 찍어내기 때문에 상품성, 이 퀄리티가 진짜 좋습니다.
그치, 오차 범위가 없다.
엄청 많습니다.
야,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 pre-order 방식으로 했다고 했는데 어떤 사람은 어 이거 되게 강성 있고 튼튼하게 잘 나왔는데 어떤 분은 또 야 이거 왜 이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예 그냥 빡빡빡빡 찍어서 똑같이 만들어내기 때문에 모두가 다 만족할 수 있는 스틸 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다.
맞아요. 똑같이 찍어내요. 네. 여기서 잠깐, 저희 에프알피와 스틸 루프 자체 생산하는 M리무진이 유통을 뚫어놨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비투비 문의는 이쪽 하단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네. 네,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하단에 한 번 더 확인해 주세요.
네, 즉시 출고 문의랑요, 비투비 문의 번호가 다르기 때문에요, 우리 고객님들 혼동하지 마세요.
음.
네, 구분해 주시고 지금 이렇게 스틸 루프 원하시는 분들은 스틸 루프 즉시 출고에도 선택이 가능하시고요. 아니다, 난 뭔가 좀 더 저렴하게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프알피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조금 금액을 낮추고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에프알피지만, 근데 저는 사실 어차피 이왕 애기 태우고 가족 태우는 거 스틸루프에서 강성까지 잡고 싶어요.
네. 그렇죠. 왜냐면요, 이 스틸 루프가 저희 순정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아, 그쵸.
이거는요, 견적비 보시면요, 바로 아세요, 우리 고객님들.
그러니까 대표님이 미치셔가지고 삼십억을 투자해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고객분들한테는 저렴하게 또 이용할 수 있다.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정말 내구성 좋은 그런 스틸 루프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 에프알피도 잠깐 얘기를 하자면 저희는 외주로 돌리는 게 아닌 제, 자체 생산으로 하고 있어요.
네, 자체 제작.
그렇죠.
네.
그래서 C필러 부분을 이렇게 날개 형상 모양으로 만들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외관적으로 정말 예쁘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선택하시면 되겠고, 유통 문의는 다시 한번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설명을 너무 깔끔하게 잘해주시는데요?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또 제가 애아빠가 된 기념으로 또 아빠들의 최고의 드림 카 카니발 리무진 그리고 M 리무진을 또 차량을 또 구경을 했는데, 아, 오늘 세린님께서 많이 또 이렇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아마 구독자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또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또 프로모션이 준비가 되어 있다고.
당연히 있죠.
아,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 구독자 기통 맞죠?
네, 기통이들.
기통이들을 위해서 저희 M리무진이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즉시 출고 프로모션 최대 오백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최대 오백이요?
네, 여러분들이 딱 고르시는 거에 최대 오백만 원 할인까지 만나볼 수 있으니까요.
오.
꼭 전화 문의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네.
우선 앞에서 제일 먼저 봤던 차량, 뉴패밀리 차량으로 최저가 오천팔백만 원대, 그 최저가 오천팔백이 노블레스 가솔린 기준입니다.
오천팔백.
여러분들 프레스티지 깡통 아닙니다.
오. 네.
그래서 최저가 오천팔백을 만나볼 수 있고 개소세 혜택까지 다 받으실 수 있어요.
뭐 개소세 혜택까지요?
그쵸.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개소세 혜택까지 받을 수 있어요.
오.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 엘레강스, 더 뉴 엘레강스 나인 차량도 이 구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개소세 혜택까지도 다 받으실 수 있고요.
아.
너무너무 저렴하게 나온 의전 차량.
네.
거기다가 우리 머태형님께서 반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뉴패밀리 네 대, 더 뉴 엘레강스 여덟 대, 총 열두 대로 만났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M 리무진만의 최대 강점이 뭐 아까 말씀 많이 드렸지만 열두 대 즉시 출고에 그리고 최대 오백만 원 할인까지 들어간다고 하니까 또 구독자분들 발빠르게 또 연락 주셔가지고 예, 또 즉시 출고도 하시고 상담도 받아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전화하실 때 저 머타용 유튜버 보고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한해서 저희가 들어갑니다.
예. 또 이렇게 강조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무래도 여기 또 M리무진 우리 미친 사장 삼십억을 투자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 최고의 퀄리티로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꼭 전화주세요.
오늘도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택광! 저택!